기도해 주십시오.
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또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시고 주님 서로 받은 은혜를 나눈 시간을 허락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홀로 영광 받는 시간 되기를 기대하며 귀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 예, 오늘 말씀은 예, 민수기 어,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말씀 읽어주세요.
십삼 절 이제 나실 사람으로 헌신하는 기간이 끝났을 때 나실 사람에 관한 법이다. 그를 회막 입구로 데려간다. 거기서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는데 일 년 된 흠없는 수양 한 마리를 번제물로 드리고 일 년 된 흠없는 암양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드리고 흠없는 수양 한 마리는 화목 제물로 드린다. 그리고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은 덩어리들과 기름을 바른 누룩 없는 얇은 빵들과 한 개의 곡식 제물들과 전 제물들을 드린다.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으로 가져가 속죄제와 번제로 드린다. 또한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와 함께 수양을 화목 제물로 여호와께 드린다. 제사장은 곡식 제물과 전 제물도 함께 드린다. 그리고 나서 회막 문에서 나실 사람은 자신의 구별된 머리털을 밀어낸다. 그는 그 머리털을 화목제물 밑에 불 속에 넣는다. 나실 사람의 구별된 머리털은 민 후에 제사장은 삶은 수양의 어깨와 광주리 속의 누룩 없는 빵 하나와 누룩 없는 얇은 빵 하나를 가져다가 그 사람의 손에 올려놓는다. 그리고 나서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 그것들을 요제로서 흔들어 바쳐야 한다. 그것들은 흔들어 바친 가슴과 들어 올려 바친 넓적다리와 함께 거룩함으로 제사장의 무기다. 그 이후에야 나실 사람은 포도주를 마셔도 된다. 이것은 나실 사람에 대한 법이다. 그리고 나실 사람으로 헌신할 때 바치는 것 말고도 예물을 더 바치기로 맹세했다던 그는 나실 사람에 대한 율법에 따라 자신이 한 맹세대로 실행해야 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라. 너희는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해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비노라. 여호와께서 그 얼굴을 네게 비추시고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비노라. 여호와께서 그 얼굴을 너를 향해 드시고 네게 평강을 주시기를 비노라. 그렇게 그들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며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릴 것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음. 오늘 어, 주님 어떤 그림 보여주신다며 어, 어쨌든 오늘 십삼 절 보면 이제 나실 사람으로 헌신한 기간이 끝났을 때 나실 사람에 관한 법이다. 그를 회막 입구로 내려간다. 그리고 이제 제사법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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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걸 하는데 어 오늘 어 지금 음, 나실 사람은 하나님과 지금 음, 서명 하는 기간 동안 어 이렇게 이렇게 모든 것을 어 이렇게 뭐 포도주나 모든 것을 마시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어 모든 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마라 하는 것을 이제 이 기간은 끝나고 어 이, 이럴 때 지금 주님이 어 이분들을 이렇게 불러내서 어 지금 주님 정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오늘 또 너를 지금 그 모세에게 또 이런 말씀하셨는데 아론과 어 그들에게 말하이라. 너희는 이렇게 어 하면 음 이렇게 어떻게 어 정말 어 이스라엘 백성인데 지금 축복을 말하라고 하는데 우리 정말 예수 안에서 이 시간도 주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한테 큰 복, 참복을 주시려고 오늘도 우리 행복하게 살기 원해서 음 지금도 어 우리에게 지금 불러주셔서 어 우리인데 정말 이 말씀으로 음 말씀 안에서 정말 이렇게 다스림 받고 하는 그 우리에게 정말 어 은혜를 베푸시기를 어 계시록 삼 장 이십 절로 정말 오늘도 음 주님은 기다리고 있고 우리에게 정말 큰 은혜, 놀라운 은혜를 주시기를 지금 음 우리 이제 정말 이 하루도 평강 있는 하루 되기를 원하며 어, <laughs> 그래서 어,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기다리고 영접하고 음, 성령 인도로 어, 하루 살아갈 기대합니다. <laughs>
오늘 자기가 하나님 앞에 드려서 이렇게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하고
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복을 주어가지고 그 은혜로 섬기는 사람하고 사이즈가 틀리겠죠.
음, 그죠. 하늘과 땅 사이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보면 바울이라는 사람이 옛날에 사울이었잖아요, 사울.
네, 네네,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자기를 완전히 드렸어. 아, 결혼도 안 했어.
네, 맞아.
율법을 다 나실인처럼 그렇게 지켰어.
네, 네, 그렇죠.
그죠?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나실인의 삶을 살 때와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뭐예요?
음, 음, 음,
예수냐, 예수. 예수께서 오셔서 사람을 만나 주시고 그 사람과 함께 해주시는 그 복을 누리는 사람과
음, 음, 음.
뭐 차원이 다르죠. 이 사람은 예, 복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산다면 이 사람은 복을 받아서 나머지 삶을 넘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다르죠. 맞아.
넘치는 삶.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복이 뭐예요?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내 이름 자체가 뭐예요? 복이라는 거예요. 내
이요. 음,
이 나실인이 하나님께 구별된 자라는 뜻인데 바리새인 또 뭐예요?
음,
하나님께 구별된 자들이야. 그거는 복수야, 복수. 그게 뭐 주석이나 이런 데 보면 뭐 이런 저런 말이 많은데
음, 음. 다 구별된 자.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아무리 거룩해질래도 구별이라는 게 다른 게 거룩한 자라는 거야, 거룩한 자. 하나님 없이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고, 하나님 없이 어떻게 나실인의 삶을 살고, 하나님 없이 우리가 복 있는 자가 될 수 있겠냐고요.
아는 만큼. 음, 음, 그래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르는 자, 내가 그들에게 찾아가 주시면
어,
복의 만복의 근원이신 그분이 찾아와 주시면 복 덩어리가 되는 거지.
음, 맞아요. 음, 매일 듣는 거 아는 거지. 오늘 또 이렇게 새롭네.
야, 이 우리에게서 답을 찾는 것이 하나님이 그냥 내 이름을
매일, 어,
로 복을 내려주라는 거야, 내 이름을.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복은 뭐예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임마누엘.
그 내 이름이 뭐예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게 뭐예요?
아,
여호와는 구원이시라. 예수와 예수와. 그 결국에는 초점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분에게 있는 거예요.
음,
그분.
음,
그분이 나에게 복을 주셔야 복 있는 자가 되는 거야. 복, 그분이, 야곱이 그래서 뭐예요?
할렐루야.
복 있는 자가 된 거야. 이스라엘이 된 거야.
음, 음,
왜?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아줄 수가 없다는데 하나님 그때부터 영원히 동행해 준다는 거야.
음,
왜? 야곱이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 복을 안 주시면 안 된다니까 하나님 복을 줘야 되잖아.
맞아.
하나님 이름으로 구했잖아.
음,
하나님이 뭐야? 그러니까 내가 복이 하면서 그다음부터 떠나지 않고 함께 동행해 주신 거야.
맞아.
함께 하니까 뭐야?
음,
하나님 눈으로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 눈으로.
음, 주님의 눈으로.
이거는 내 노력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백 퍼센트 그냥 순전한 하나님 주신 헤세드 은혜, 은혜.
할렐루야. 음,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니까, 어?
아,
그런 사람들하고 비교가 안 되죠. 그죠?
그렇죠. 문제가 없죠.
집을 뭐 아무리 뭐 백채를 갖고 있어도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사람하고 이, 이 세상에 썩어질 이거, 어?
<laughs>
많아도 소용없어요. 그래서 오늘 내 이름으로 복을 준다는 거야, 내 이름으로.
맞아.
복이 뭐야?
음,
하나님 자체가 복이야, 복.
할렐루야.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뭐요? 복을 얻게 되는 거죠. 그분을 믿으면.
그렇죠. 어, 음.
만복의 권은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이 복이야, 복. 오늘도 주의 이름
이걸 왜 자꾸 잊, 잊, 잊을까? 그죠? 이 복을 왜 하나님이
I don't know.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laughs>
이것을 왜 이렇게 어, 가끔씩 있었다가 없었다가 할까? 우리 올리비아 말다나 왜 하나님 사랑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할까? 우리 올리비아 요즘 그런 질문 정말 하나님 그 마음의 그만 복,
우리 초점은 복에다 두지 말고 예수님께 두세요.
음,
예수님께. 예수님의 복이야.
음, 나 알아듣겠어요.
기도해 주시고, 예, 나중에 또 봬요.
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이 새벽에 또 이렇게 짧은 시간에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정말 이런 나눔 중에 어, 더욱더 아버지 마음의 큰 복을 정말 오늘도 우리를 살아주시는 주님 불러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어, 정말 음, 나눴고 정말 예수 이름으로 어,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와, 이런.